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중어중문학과에 있는 변지원 교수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마련한 주인공인 것 같습니다. <laughs> 자, 이것은 이제 제가 직접 쓴 글씨인데요. 여기에 보면 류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뭐 주의하다라는 마음도 되겠지만 마음을 머무르게 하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는데요. 바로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려고 하는 그 이야기와 관련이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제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미래를 준비하는 나에게 가장 큰 고민은 한번 여러분들께 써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취업은 언제? 돈이 없어. 새로운 언어 공부 시작해야 할까요? 아무리 공부해도 늘지 않는 영어 실력. 이런 이야기들이 있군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처럼 여러분들의 고민을 한번 들여다봤는데요. 오늘 주제가 언어칩 이식 시대, 이미 시작된 미래입니다. 언어칩 이식 시대에 관한 이야기는 벌써 오래전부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우리가 벌써 몇 해 전에 세상을 뒤집을 100가지 미래 상품. 자, 2008년에 나온 책인데요. 여기에서 미래에는 언어칩을 뇌에 이식하여서 외국어 공부에 아무 걱정이 없을 것이다. 누구나 외국어를 아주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에 에이 설마 하지 않으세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사실 이미 언어칩을 이식만 하지 않았다 하는 것이지 가지고 계십니다. 어디에? 스마트폰. 그렇죠. 여러분들 스마트폰 하나만 있으면 내가 해외에 가서 여행을 한다 했을 때도 아무런 불편함이 없겠죠. 여러분께서는 이미 언어칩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더니 스마트폰 하고 답을 해주셨죠. 자, 이것처럼 우리가 생각하는 그 공상과학 만화에서나 봤을 것 같은 이런 미래로 우리는 벌써 한 발짝 다가와 있습니다. 한국에서는 몇 해 전에 외국어 때문에 너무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던 한 기업의 임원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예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외국어로 인한 스트레스는 누구나 가지고 있고 또 그래서 극복하고 싶어 합니다. 자, 그런데 방금 여러분들께서 외국어 스트레스라는 면에는 모두 공감을 해주셨죠? 그런데 이 외국어 스트레스에는 공감하면서 많은 분들이 별로 공감하지 않으려고 하는 외국어의 문제점이 있습니다. 바로 불평등과 관련된 것인데요. 자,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외국어를 잘한다면 그 사람은 더 높은 지위에 올라가야 할 것이다. 또 아마 더 임금을 많이 받아야 할 것이다. 그렇죠? 5살, 6살 어린아이들도 놀 시간이 없습니다. 영어도 해야 하고요. 요즘은 중국어도 해야 한답니다. 한자도 해야 하고요. 너무 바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되는 이유의 이면에 무엇이 있을까요? 많은 학부모님들께서는 바로 여러분들께서 방금 동의해 주셨던, 자, 우리 아이는 빨리 외국어 해야 해. 그리고 우리 아이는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해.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이가 어린 나이일수록, 그리고 아이에게 너 외국어 잘해야 돼! 이렇게 자꾸만 강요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외국어가 갖고 있는 이 불평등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우리가 외국어를 잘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해야 하는 진짜 역할은 서로 통하지 않는 두 문화, 마치 다리가 없어서 건널 수 없는 그런 두 말과 같은 이 이질적인 두 문화를 연결해주는 역할을 하도록 해야 하는 것인데요. 방금 우리가 했었던 이 이야기를 곱씹어 보면 외국어를 잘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계층 사다리를 만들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걱정이 듭니다. 바로 개인 간의 문제가 되겠고요.
또 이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언어 간의 불평등 문제도 매우 심각합니다. 사실 한국 문학 가운데에서 외국어로 번역이 된 문학 굉장히 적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번역이 된 문학 작품이 무엇 무엇이 있는지 기억하고 있을 정도가 될 텐데요. 이처럼 언어 간의 불평등 문제, 이것도 실은 굉장히 심각한 수준입니다. 그렇다면 언어칩이 개발만 된다면 우리는 개인 간에 겪고 있는 불평등 문제라든지 아니면 언어 간에 나타나고 있는 이런 불평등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그런데 불행히도 우리는 이 언어칩 이식이 우리에게 밝은 면만 가져다 주지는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틀림없이 뭔가 저게 좀 부작용이 있지 않을까? 아니면 저게 나중에 오히려 나를 위협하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을 느끼게 되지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런 문제 때문에 도대체 이 언어칩 이식, 나라면 할까? 하지 말까? 이런 문제까지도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실제로 우리가 언어칩을 이식하게 되는 그런 시대가 오게 되면 언어칩 이식을 해야 된다라고 적극적으로 주장하는 세대와 그렇지 않은 세대로 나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언어칩을 통과한 저 언어가 과연 얼마나 진실된 것일까? 또 저 언어가 누군가의 조종을 받은 것은 아닐까? 이런 걱정을 하게 되는 그런 시기도 틀림없이 오게 될 것입니다. 사실 외국어를 가장 빈번하게 사용하는 사람들 가운데는 해외 각국 정상들이 있습니다. 자, 이분들은 해외 순방이 굉장히 잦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분들도 외국어 스트레스를 받을까요? 사실 일반 사람들만큼 그렇게 큰 스트레스는 받지 않을 겁니다. 왜 그렇죠? 통역사. 그렇죠. 언어칩이 없어도 당대 최고의 통역사를 대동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이분들이 당대 최고의 통역사를 대동할 수 있는 이유는 뭐죠? 그래도 된다라는 권력을 부여받았기 때문입니다. 권력이 있는 사람들 혹은 경제력이 충분한 사람이라면 언어칩이 굳이 없어도 의사소통을 하는데 큰 문제가 없는 것이지요. 자, 그런데 우리가 외국어 스트레스가 그렇게 큰 이유는 뭘까요? 이런 권력이나 아니면 남다른 경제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언어칩 이식이 보편화되는 그런 시대를 한번 떠올려 볼까요? 스마트폰보다 더 앞서간, 그러니까 언어칩을 이식한 기계인간이 막 걸어다니는 이런 시대가 되겠죠. 자, 그때가 되면 아까 우리 굉장히 장밋빛 전망을 했었는데요. 그러나 실은 이런 문제가 존재할 것입니다. 수천만 원, 수억 원 하는 언어칩도 얼마든지 장착할 수 있는 사람과 100만 원짜리도 장착하기 어려워서 쩔쩔매는 사람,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감정까지도 생생하게 느끼는 그런 언어칩을 가지는가 하면 언어칩은 꿈도 못 꾸는 이런 사람들도 틀림없이 있겠지요. 이 상황은 사실 우리가 언어칩이 없다 하더라도 경제력, 권력을 가진 사람은 아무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그러나 일반적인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스트레스를 느낀다라고 하는 그 점과 조금도 다를 것이 없습니다. 자, 우리가 본차이나로 잠시 예를 들어보려고 합니다. 본차이나 하면 유럽을 떠올리실 겁니다. 차이나는 차이나를 뺏긴 거죠. 자, 그 이면에는 19세기 초 서양 각국에서 본차이나를 개발하기 시작했을 때 중국 황실에서는 그것을 무시했습니다. 왜냐하면 차이나는 우리의 것이고 우리가 가장 잘 만들고 우리 많이 할 수 있다고 믿었던 겁니다. 그런데 결국 본차이나 산업의 종주국이라는 패권은 유럽이 쥐게 되었습니다. 사람들도 언어는 우리만의 것이라고 종종 착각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언어라고 하는 측면은요, 우리가 아이들이 엄마라고 하는 단어 하나 익히는 걸 생각해 볼까요? 아이는 엄마라는 이 말을 익히기 위해서 온몸의 근육을 사용합니다. 그것도 1년 걸려서. 우리가 어머니라는 이런 단어를 쓴다고 했을 때 아마 10살 때 쓰는 것과 40살, 80살 쓸 때 그 느낌이 다 다를 것 같습니다.
자, 이처럼 언어라고 하는 것은 시간이 축적되어서 만드는 것입니다. 공간 속에서 익어가는 시간이 만들어내는 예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언어칩이라고 하는 것, 또 언어칩을 장착한 기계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언어를 익히고 또 인간이 언어를 가르칠 때에 들어가는 그 시간이 익어간다라고 하는 매우 중요한 과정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자, 우리는 언어칩의 본격 개발 시대를 앞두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중국이 차이나의 종주국이라는 그 패권을 빼앗긴 것처럼 우리가 지금 현재 이미 우리 앞에 온, 이미 시작된 미래인 이 언어칩의 개발에 대해서 들여다보아야 합니다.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는 누가 무엇을 어떻게 만들고 있는지, 우리는 아마 언젠가는 이런 시기가 오겠지, 누군가가 가져다 주겠지. 그러나 그것을 맞닥뜨렸을 때 우리는 너무나 보잘것없는 그런 존재가 되어버리고 말지 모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언어칩 시대 이미 시작된 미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떻게 준비를 해야 한다고요? 관심을 가지고 또 제대로 들여다보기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